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아무도 살고 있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 무덤 사이에 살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거라사 광인이라는 인물입니다. 쇠사슬로 온몸을 칭칭 감았습니다. 돌 조각으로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위협하고 가히 사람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모습입니다. 언제부터 이 사람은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도 역시 사랑하는 부모의 밑에 태어나고 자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고 또 물리칠 수 없는 어떤 힘에 정신을 내어주고 반쯤 미쳐버린 광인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부모도 형제도 돌보아주고 치료할 수 없었습니다. 이리 피해 다니고 저리 피해 다니고 하다 보니 있을 곳이라고는 공동묘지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자신을 괴롭히지 않는 그곳 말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도 포기하였고 사람들도 포기하였습니다. 그렇게 버려진 존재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미래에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지금 찾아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향해 가시기 위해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계시는 중인 겁니다. 오늘 말씀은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잠잠케 하셔서 어디로 가시느냐? 거라사 광인에게로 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아무도 관심 써주지 않는 광인입니다. 치료할 수 없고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를 주목하셨고 그를 그에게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는 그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면서까지 그에게로 나아가시는 중입니다. 인생의 고통과 절망, 모든 사람이 자기를 버려 혼자 버려진 존재인 것 같은 그때, 사는 것이 마치 죽음 같은 때, 사람들은 조롱하고 돌을 던지고 갈 곳이 없어 무덤 사이에 있는 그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를 찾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의 어떤 순간을 만나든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해 가고 계십니다. 쇠사슬을 끊어내실 것이고 새로운 영을 부어 여러분을 치료하실 것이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여러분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그렇게 여러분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무도 찾지 않는, 해결해 줄 수 없는, 고쳐줄 수 없는 거라사 광인에게 가셔서 그를 일으키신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곳마다 찾아가셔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저들에게 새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담대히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앞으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